웃는 거야?
현재 시각 새벽 다섯 시 삼십 분. 아기 보느라 잠을 거의 못 잤다. 태어난 지 첫째 날은 지도 힘들어서 잘 자는데 둘째 날은 지옥이다. 시온이 배고픈 것 같아 수유를 시작한다. 소변줄 때문에 불편해 죽겠다. 침대에 다시 앉을 때도 불편한 소변줄. Midwife가 와서 나랑 아기 혈압을 주기적으로 체크해준다.
손 좀 봐. 아, 너무 귀여워. 손 좀 봐. 엄마 손 잡아봐. 엄마 손 잡아봐. 시온이. 음, 발도 너무 귀엽네. 음, 귀여워.
맘마 먹였는데도 뭐가 불편한지 우는 시온이. 오늘 세끼 먹을 식단을 골라서 제출해야 한다. 보면 알겠지만 쌀밥은 메뉴에도 없다. 영어 시험 보는 것 마냥 진지한 표정 뭐지? 내가 고른 아침밥이다. 시리얼, 우유, 빵, 버터, 커피, 주스. 정말 너무너무 피곤하다. 배고파서 그런 것 같은데 모유는 왜 안 나오는 거야? Midwife가 소변줄을 드디어 빼주고 침대 정리해주고 있다. 첫째 날은 그럭저럭 괜찮지만 둘째 날은 아기가 불안정해야 한다고 얘기해준다. 그건 나도 알고 있다. 그냥 애기 좀 봐주면 안 되니?
Horrible things.
시온이 따라해보세요. 엄마? 엄마?
남편이 노아 어린이집 데려다주고 병원에 왔다.
아이고. 아주 소리를 아침부터 그렇게 지르는 거야. 막 저렇게 지른다니까 소리를 아침부터.
우리들의 길을 위해 음악을 틀자. 점심이 도착했다. 잘 생각은 안 나는데 단호박 소고기일 거다. 남편이 밥과 반찬을 싸왔다. 와, 진짜 먹을 게 많다. 드디어 평화가 찾아왔다. 가 아니라 다시 시작이다. 저녁이 도착했다. 내가 고른 대로 제대로 왔네. 눕히면 울어서 그냥 안고 먹는다. 진통제도 먹었다. 트름도 한번 시켜봤다. 뭐 먹은 게 있어야 하지.
응? 웃는 거야? 웃었어?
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온다.
아, 어, 피곤해. 어, 피곤해. 어, 피곤해.
멀리서 들려오는 우리 첫째 아들 목소리.
노아야. 노아야. 우리 아들 소리가 좀 멀리까지 가네. 그랬어?
이거 누가 불 켜줄까?
불?
응. 어디서 켜?
몰라. 노아야. 엄마 보고 싶었어? 응?
아빠 차례자.
아빠 차, 아빠 차 타고 왔어?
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해주는 노아.
이, 이 하고 왔어? 아이, 잘했네. 유치원 가 재밌게 놀았어?
아가들들
오, 아가들하고 놀았어? 노아, 여기 돈가스 있다.
얼로
아니야. 이거 먹을 거야.
너 조심해, 안 떨어지게.
왜?
너 돈가스 아니래. 돈가스 안 먹는데.
그거 먹을 거야, 노아?
응.
노아랑 남편은 이제 집에 갈 시간이다.
뽀뽀해줬어?
너 이제 집에 가.
아빠랑 집에 갈 거야?
아빠 아빠 아빠.
딸꾹, 딸꾹, 딸꾹질해.
울면 일단 기저귀부터 확인해야 한다. 아기 맘마 먹여야 할 것 같다. 동생이 가슴 마사지를 한번 해보라 해서 했더니 갑자기 모유가 나오기 시작했다. 알았으면 진작 했을 텐데. 쉿소리만 백만 번째 하는 중이다. 안았다가 내려놨다가를 반복했다. 내 침대에서 결국 재우기에 성공했다. 밤 아홉 시 삼십 분이다. 안고 있다가 진정되면 살며시 내려놓는다. 트름시키기 참 쉽죠? Nurse 버튼을 눌러서 midwife를 불렀다. 시온이가 응가를 많이 해서 midwife한테 갈아달라고 부탁했다. 예쁜 우리 아가 잘 자.